네, 안녕하세요. 서울중고차티비 중고수입차 전문 중고자동차 보관 리프레시카 장안오토랜드입니다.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 제가 제트포 삼십오 아이에스 중에서도 네, 십삼 년 후반 이후 출시된 lci 버전을 삼 일 만에 판매했습니다. 네, 일단 엘씨아이랑 제일 큰 차이가 헤드램프가 다르고, 그리고 휀더 이 사이드 마커가 전기형 여기까지만 있는데 얘는 여기까지 있습니다. 외적인 차이는 그것뿐이지만 일단은 실내로 보시면 그 이 여기 송풍구나 모니터 검정 테두리가 들어가고요. 뭐 열선 핸들도 추가되었고 뭐 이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. 네, 요즘 이 제트포 이팔구 모델 참 민트급 차 찾기가 옛날보다 더 힘들어졌습니다. 네, 보통 전기형 삼십오 아이 모델들은 되게 차가 많은데 전기형 삼십아이나 이 삼십오 아이에스 이제 후기형 모델 민트급 차량들 진짜 드문데요. 네, 결국에는 금방 팔려버렸습니다. 네, 이 차 물론 저희는 이번에 사다 놓고 판매를 했지만 네, 경매 직구로도 구매가 가능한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트렁크도 깨끗하죠. 네, 지금 탑을 열어놓은 상태입니다. 네, 메이프 정비 refreshing 내역, 네, 헤드커버 누유 작업, 네, 그 다음에 엔진오일도 이제 캐스트롤 엣지로 교체를 했습니다. 타이어도 미쉐린 타이어 전차주분들이 이제 새 걸로 교환해 주셨고, 그 고급유 영수증을 또 한 묶음 주고 가셨습니다. 네, 고급 영수증도 한 묶음 주고 가셨고, 네, 마침 저희 동네 제가 다니는 주유소 다니시길래 저도 저희 동네 가서 주유 한번 하고 여기다가 첨부를 했습니다. 실내도 상당히 깨끗하죠. 네, 이 차는 이제 출고를 이제 할 거고요. 네, 출고 후 또 이제 더, 더 멋진 제트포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냉간 시동이고요. 얘는 참고로 이 주행 가는 거리를 조금 짜게 줍니다. 조금 짜게 주는 게 특징입니다. 그래서 잘 줄어들진 않습니다. 네, 깨끗하고 엔오사 터보 엔진입니다. 자, 탑을 한번 닫아볼게요. 탄 김에 뭐 블랙박스나 이런 거 다 있었고요. 네, 차가 상당히 깨끗하죠. 매뉴얼도 다 있고 키도 두 개 있고. 이게 또 제트포 이팔구 모델들 하드탑 잡소리가 진짜 심각하고 고질병인데, 얘는 진짜 그 중에서도 하드탑 고, 이 잡소리 고질병도 그렇게 많이 없는 그런 좋은 차량이었습니다. 네, 탑도 잘 닫히고요. 네, 이렇게 멋진 차, 좋은 차. 네, 또 이제 새 주인분을 만나러 갑니다. 네, 지금 보시면 서비스 필요도 보시면 깨끗하고, 이게 또 삼십오 아이에스만 아까 보셨다시피 블루투스 오디오가 있습니다. 네, 참고 삼십아이는 없고 이십팔 아이는 물론 후경부터 있습니다. 네, 이상 없고 서비스 필요도 이상 없습니다. 네, 이렇게 참 좋은 차량. 네, 이런 차들은 잘 아껴 타시면 또 가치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되파실 때도 큰 감가 없이 수월하게 판매하실 수 있고, 십 년을 타시면 가치가 올라갈 겁니다. 네, 이렇게 또 멋진 차, 네, 이제 좋은 주인분 만나러 갑니다.
이, 이 바디 타입들은 이런 키 방식입니다. 네. 마지막으로 이제 외관 한번 싹 둘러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유튜브를 찍어서 올려서 판매하려고 했는데 저희들 그렇듯이 이 차는 유튜브를 올리기 전에도 판매해서 판매 후기로 대체하였음을 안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큰 힘이 됩니다.